안녕하세요. 지금 찍고 있는 이 영상은 오늘 7번째 달린 영상입니다. 맞나? 이제 숫자도 헷갈립니다. 8번째인가? <laughs> 아무튼 그 정도 될 겁니다. 8번째 동안 달리면서 오늘 하루 달려서 깨끗한, 그리고 그냥 잘 조금 그래도 적당히 달렸다라고 한 레이스가 하나도 없었어요.
Stay in double five.
다 시작과 함께 끝나는 경우가 대부분이었고, 이번에는 과연 올라갈지 한번 보도록 하죠.
Low tire pressure, stay away from curbs.
뒤에가 차량이 많아요. 15대 있고 앞에는 6대 있어요. 그러면 튀어나가는 게 좋죠.
Green light, go, go, go. Car on the right. Clear on the right. Car on the left. Clear on the left.
자, 커팅한 것 같고요. 뒤 차량들이 오기 전에 도망을 가야 되는데 될까 모르겠어요. 뒤에 잘하는 차량들이 분명히 이제 쭈르륵 올라올 거거든요. 저보다 빠른 사람들이.
Car on the right. Clear on the right. Yellow flag in sector 2.
지금 뒤에서 빠른 차가 두 대가 올라오고 있죠. 라인 잘못 탔고요. 브레이크를 완전 잘못 밟았어요.
Well done, mate. Personal fastest lap.
지금 3등이 4등, 5등을 잡고 있거든요. 이때 도망가야 됩니다. 네, 3등 쪽에서 그룹에서 지금 사고가 난 것 같아요. 두 명이 떨어진 것 같아요.
Fastest lap of the race, mate. Good job.
지금 마음에 안 드는 거는 계속 이 고속 코너에서 브레이크하는 게 마음에 안 들어요. 나머지는 그냥 에이 뭐 이 정도라는 생각이 드는데 지금 오늘 여기 지금 이제 세 번째 여기를 돌아가는데 이제까지는 마음에 든 적이 단 한 번도 없었던 것 같아요.
Yellow flag in sector 2. Run away in the fastest lap so far.
저 앞에랑 거의 비슷한 것 같은데 제가 좀 더 느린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실수하기를 기대하는 게 좋을 텐데 잘 모르겠어요. 지금 뒤에도 조금씩 가까워지는 것 같은데 제가 HUD를 안 켜놔가지고 그리고 지금은 보고 싶지가 않아서 제가 키지를 않고 있습니다. 이 차는 좀 가까워지는 것 같고요. 앞차는 조금씩 멀어지는 것 같습니다. 브레이크 밟을 때 잔디 쪽으로 밟아가지고 실수를 하게 됐고요. 영향이 크진 않지만 조금 있었어요.
좀 가까워졌으면 좋겠는데 의미가 없네요.
We are at the halfway mark, still a way to go.
영상이 이제 이거는 완주가 되면은 뭐 업로드가 될 수도 있는데 지금 이렇게 쉽게 되는 이유는 이게 앞에서 출발해서 그래요. 이제까지 제가 7번, 6번 시도했던 것들은 다 꼴찌에서 출발했었거든요. 근데 저는 꼴찌에서 출발한 걸 더 좋아해요. 사람들 제끼면서 올라가는 걸. 근데 지금 영상 보시면 알겠지만 그냥 처음에 추월 몇 번 하고 그냥 아무것도 없죠. 아무것도 없이 그냥 앞에 있는 저 앞에 있는 잘 보이지도 않는 포르쉐를 따라서 그냥 가는 것 말고는 없어요. 제가 지금 포르쉐를 따라갈 확률도 더 없을 것 같고요. 그래서 이렇게 영상으로는 재밌지가 않아서 앞에서 이렇게 출발해가지고 영상을 찍는 거를 좋아하질 않아요. 뭐 만일에 앞에서 이제 qualifying 찍고 앞에서 출발하라 그러면은 뭐 이제 뭐 조금 그래도 이제 사고 잘 안 내고 잘 도망갈 자신은 있습니다.
근데 제가 뭐 잘해서 그런 건 아니고요. 원래 이렇게 앞에서 출발해갖고 레이스 하는 걸 그렇게 좋아하진 않습니다. 그냥 망치더라도 뒤에서 그리고 싸우면서 올라가는 걸 좀 즐기는 편이에요. 뭐 다르게 얘기하면 뭐 저보다 못하는 사람들이랑 달리는 뭐 그런 거 잡는 뭐 그런 재미일 수도 있겠죠. 제 영상 보신 분은 알겠지만 저 같은 경우는 qualifying을 달리질 않아요. Qualifying 달리면은 뭐 못해도 중간 이상은 무조건 칠 자신은 있는데요. 그래도 중간에서 이렇게 출발해서 좀 쉽게 순위를 올리는 것보다 뒤에서 이렇게 놀다가 올라가는 걸 더 좋아해서 qualifying을 찍지 않습니다. 그러면 뭐 당연히 뭐 점수나 이런 거에서는 분명히 손해가 있겠죠. 이게 미끄러지면 안 돼요. 미끄러지면 그만큼 손해를 볼 수도 있어요.
지금 이렇게 미끄러지는, 방금 살짝 미끄러진 거 있었죠? 저런 미끄러짐조차도 잡는 게 전 좋다고 생각하는 타입입니다.
Yellow flag in sector 3.
이것도 이렇게 미끄러지는 것도 안 좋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저런 거 잡기가 좀 쉽지가 않아요. 앞차가 페이스가 더 빨라지고 있는 것 같아요. 좀 가까워졌다가 멀어진 것 같습니다. 라인이 조금 이상했는데 엑셀을 너무 빨리 밟았어요. 지금 거기서 더 수정을 안 한 이유는 중간에 제가 엑셀도 뗐고요. 그걸로 인해서 페널티도 받지 않을 것 같아서 내가 일부러 그냥 엑셀을 밟았다가 다시 그냥 안 뗐다가 다시 밟은 겁니다. 원래 저렇게 이제 라인이 전부 그려졌다면 당연히 엑셀을 떼던가 해가지고 라인을 수정을 했었어야죠. 미끄러졌어요? 미끄러졌는데 이게 잡히려나? 오, 완전 코스를 완전히 컷했죠? <laughs> 아이구야, 이런 망신 개망신이 있나요?
자, 타이어에 데미지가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다음 랩이 끝이고요. 뒤에 있는 차는 모조리 빠르죠? 엄청나게 빠른 것 같은데요? 이따가 저 차의 기록이 몇인지 한번 봐야겠어요. 33초 정도는 달리고 있는 것 같은데.
Right, man, enemy on the final lap.
Final lap입니다.
Give it all you can.
랩이 길었다면 아마 뒤에 있는 차량한테 1등이고 2등도, 아니 그러니까 저도 잡혔을 거고 앞에 있는 차도 잡혔을 거예요. 지금 3등 차량한테. 3등 차량이 되게 빨라요, 지금 페이스가. 이게 뭐 2시간 아니면 4시간 레이스 막 이런 거였으면 저희가 무조건 잡혔을 것 같아요. 네, 빠르네요.
Yellow flag in sector 2.
The leader has finished the race. Excellent job there in P2. Well managed. Bring it back home safely.